견딜 수 있겠냐? 이 클래스 감당할 수 있겠냐? <laughs> 구태활 이만 이천이면 비싼 겁니까, 형들? 볼게. 나 이제 이거 검색 잘하지. 야, 이 개새끼야. 여기 만 원 있다. 어? 아이, 구검은 좆도 아니에요. 저한테 걸리면. 형들, 자, 봐봐. 자, 태배활이 대체로 한 천 다이아라고 쳐. 스무 자루 지르면 구짜리 한 세 개 띄워버리겠다. 나한테 걸리면. 아이, 구검 나한테 걸리면 좆밥이지.
태활 스무자루 구검 도전 미션 받으시죠 큐.
이사님, 태활 스무 자를 못 구해요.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냥 구검이 얼마나 좆밥인지 아휴, 그냥 보여드릴게요. 열아홉 자로 그냥 이거를 그냥 일단 만들게요. 아유, 여기서 구검을 무조건 띄워요. 그냥 그냥 보여드릴게. 나야. 핫뚜. 하나만 얘기해줄게. 리니지라는 게임은 대체로 답이 정해져 있어요. 칠검이 구에서 십일 뜹니다. 그냥 팔이 거기서 네 자루 다섯 자루. 아이, 오케이? 그리고 구검이 운 족같다 하면 한 자루. 최, 그리고 평균 두 자루. 잘 떴다 세 자루. 오케이?
오케이, 열아홉 개로 구크로 띄우시면 오십.
형님, 그거 그냥 공짜인데, 공짜인데요? 태배는 메모리 없잖아. 아니, 뭐 제가 충전해도 되고요.
후유님 슈퍼채팅 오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아, 휴우님 감사합니다. 아, 되셨구나. 축하드려요.
성태형 치킨 잘 먹겠습니다. 얼마 안 되지만 페이백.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팔도 못 띄운다는 애들은 뭐냐? 이거 뭐 러시 안 해봤니? 근데 왜 이렇게 연타가 안 뜨지? 원래 육에서 칠은 연타가 잘 뜨거든요. 오랜만에 발라서 그런가? 그래, 이렇게 뜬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뭘 조져. 이제 뜨기 시작하는데. 긴장도 안 된다. 팔 한 세네 개 뜨겠네, 꼬라지가. 구가 첫 번째 뜨냐 몇 번째 뜨냐 그런, 그런 느낌인데.
살짝 쫄리네요 큐.
아, 하나 뜨겠네, 구. 아씨. 쫄아 본 적이 없다.
시벌 게임 스무 개를 열아홉 개를 발라서 그래요. 이게 스무 개였으면 구였거든? 뭔 개소리야. 하나 알려줄까 형들? 리니지라는 게임은 말이야, 스무 개를 이렇게 발랐을 때 어쩌다 한번 이런 경우가 생겨. 어쩌다 한번 이런 경우가 생기는데, 그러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똑같이 이십 자루를 하지. 그럼 두 자루가 떠. 리니지는 원래 그렇게 돼, 그래. 그래서 이게 결국에 똑같은 거야, 슬롯이랑. 어? 돈이 떨어져서 더 이상 못하면 손해보는 거야. 더 조지면은 어차피 돌아오거든. 여기서 스무 자루 하면 나와요. 이번에 두 자루 줘. 아니 그냥 내가 말해, 말해줄게. 내 이런 거 많이 해봐서 알잖아. 예.
스무 개로 구검 두 개 띄우시면 오십.
연속으로 다 가져가지 않아. 엔씨가 그렇게 싸가지 없지 않다니까? 이번에 만약에 하나도 안 뜨면 게임 접어버린다. 진짜. 무조건 떠요. 이번에 하나도 안 하면 게임 접어요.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지. 집행? 아니 오늘은 안 하는데? 집행을?
저한테만 한 세 번 오셨거든요. 집행 지금 많이 구하시더라고요.
아 그래?
예, 요정, 요정 넘어가시려고 하더라고요.
아 그거 집행 하는 거 있으면 얘기 좀 해줘. 그거 하나 더 팔고 있거든?
네네네.
그 연결 좀 해주게.
아, 그거 지금 미국님이 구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
네, 그 미국 누나 그분이 구하셔서 연결시켜드리면 될 거예요, 형님.
아 진짜? 아니 보스가 팔거든 집행 하나.
네네네. 지금 엄청 막 아쉬워하셨거든요.
형님 안녕하십니까?
야, 도기야.
어 종일이 어서와.
도기야, 그 미국 누나 구하시지 않아? 집행?
경로? 어, 왜?
지금 한 번 하나 더 있대. 그, 누구야, 그.
보스가 팔아 보스가.
아, 그래요, 형님?
어
보스 형한테 전화해볼게요, 이따가.
뭐야 이게 팔이. 아 씨발 이거 실수했어 이거는. 아 씨발. 아이 구는 하나 뜬다. 구 하나도 안 뜨면 접어요. 진짜로. 구 하나도 안 뜨면 접어요. 야 사람 새끼 아니네. 당황 당황하셨대요? 행야 혹시라도 저 인벤에 있는 팔사올 바르지 마라. 바르는 순간 접힌다. 안 바르면은 확 아직 안 접어도 되니까. 오늘 지른다고는 안 했어. 맞잖아. 뭐 약속을 어겼어 뭘 어겼어. 저거 저거 날아가는 순간 접어. 야 서버 이전할 때 저것도 챙겨가.
킹크랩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인벤에 팔사올구 뜨면 열만 원.
네, 형님.
핫뚜.
이 형 돈 많이 썼네. 데스 인형까지 있네. 자, 일단은 우리 형님이 저한테 맡겨주셨는데 전설 도전을 다 같이 오랜만에 번개업 전설업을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잘 뜨길 바래요. 여기 지금 영웅 실패만 열다섯 번에 전변 실패 세 번이 있어요. 이 형님은 돈을 많이 썼어.
최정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미 실패 이력이 어마어마해.
베스트는 전설이라도 보는 거지.
당다라당다라당당당 당다라당당당당당 당다라당당당당당 당다라당당당.
많다. 존나 많다. 떴다! 축하드립니다. 야, 이 형 나한테 맡긴 게 신의 한 수지. 내가 다른 사람 거 잘 띄워요. 아, 축하드립니다, 진짜. 아, 진짜 오랜만에 진짜 번개 치는 거 본다, 전설급.